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 actto에서 발매된 스튜디오 스탠드 마이크입니다. 이 제품은 마이크와 삼각대, 필터가 들어있는 제품으로 홈플러스에서 18,900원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박스를 보면 actto 정품 스티커가 붙어있고 2년 연속 퍼스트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스티커가 붙어있습니다. 박스 뒤편에는 고품격 스탠드 마이크, 팟캐스팅, 방송, 음성 연주, 녹음, 게임, 화상통화 등 다양하게 사용 가능. 박스 뒤편에도 이렇게 제품 구성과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을 해서 완성을 했고요. 바로 마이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3.5mm 플러그 하나만 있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 스위치나 충전할 필요 없이 바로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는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자, 마이크 설치가 끝났습니다. 자, 마이크에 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actto에서 발매된 스튜디오 스탠드 마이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렴한 가격 대비 구성도 굉장히 풍성하고 전체적인 평가는 꽤나 쓸만한 제품이라고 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조금씩 장비들을 업그레이드해서 조금 더 좋은 화질, 좋은 음질로 영상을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